안녕하세요. 햇반의 새 모델 박보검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반가운 마음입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도 가끔씩 따뜻한 밥 먹고 싶을 때 언제 어디서나 쉽게 먹을 수 있는 햇반을 자주 이용하곤 하는데 이렇게 모델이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맛있었고요. 맛도 굉장히 많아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근하시느라 힘드신 분들, 또 학교에서 늦게까지 공부하는 친구들한테도 추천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다 좋아하는 편인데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입맛을 다 사로잡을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식사하세요. 맛이 집밥이에요. 맛이 집밥. 맛이 기가 막히구만. 아, 이제야 살 것 같네. 식사하세요. 컵밥 먹고 갈래요? 같이 먹어요. 컵밥. 앞으로 햇반 컵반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이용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햇반 새로운 모델 박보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정식 전문 1인 식당.
햇반 컵반.
가정식 전문 1인 식당.
햇반 컵반. 햇반 컵반.
가정식 전문 1인 식당. 햇반이 나를 위해 차린 매일의 가정식. 이름은 햇반 컵반.
햇반 컵반.
월화수목금토일 월화수목금토일 식사하세요. 햇반답게 만든 매일의 식사. 햇반 컵반.